자연스러운 집중 몰입과 편안한 이완 이야기. 사람은 누구나 하루에 수십 번씩 힘을 주었다가 빼는 일을 반복하며 삽니다. 눈을 뜨고 숨을 쉬고 밥을 짓고 정리하고 한숨 돌리고, 이 단순한 일들이 모여 우리의 하루를 만들지요. dawon 작가의 생활습관 이론은 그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삶의 모든 행동이 곧 수련이고 모든 수련은 편안해야 지속된다. 힘을 빼는 기술 이완에서 피어나는 몰입. 몰입은 이를 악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힘을 조금 빼야 제대로 됩니다. 청소할 때, 물건을 정리할 때 문득 손의 움직임이 자연스러워질 때가 있습니다. 생각은 조용하고 몸은 리듬을 찾습니다. 그게 바로 자연스러운 몰입입니다. 애써 하려는 집중이 아니라 익숙하게 반복되는 리듬이 사람을 몰입하게 한다. 힘을 빼면 몸이 부드러워지고 마음의 방향이 정렬됩니다. 그 순간 뇌는 편안한 집중 상태에 들어가 조용히 빛납니다. 몰입은 뇌의 춤, 마음의 호흡. 우리의 뇌는 사실 무척 음악적입니다. 이완은 낮은 음, 몰입은 높은 음, 회복은 잔잔한 여운입니다. 청소를 하면 시각의 질서가 생기고, 요리를 하면 냄새와 색이 감각을 깨웁니다. 빨래를 널며 바람의 리듬을 느끼고, 정리정돈을 하며 생각의 흐름을 다시 세웁니다. 이건 단순히 집안일이 아닙니다. 몸의 리듬이 마음의 리듬으로 이어지는 자연스러운 몰입의 연습입니다. 공간이 정리되면 사고도 정렬된다. 생활의 움직임이 곧 마음의 리허설이다. 일상 속 몰입, 루틴 편안함이 집중을 부른다. 청소는 생각을 비우는 연습입니다. 바닥에 먼지가 사라질 때 마음의 어지러움도 따라 사라집니다. 요리는 감각의 축제입니다. 끓는 소리, 볶는 냄새, 식탁 위의 색깔. 그 안에서 도파민이 춤춥니다. 빨래는 기다림의 훈련입니다. 세탁기의 리듬은 명상보다 느리고 그 느림 속에 평화가 있습니다. 정리정돈은 눈으로 하는 마음 정리입니다. 물건의 자리를 찾아주면 내 생각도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기록과 메모는 머릿속의 정리를 돕습니다. 오늘 한 일을 적으면 어제보다 나은 자신이 보입니다. 기도와 명상은 마음의 숨고르기입니다. 세상과 나 사이의 거리를 조정하는 시간입니다. 운동은 몸이 하는 집중입니다. 몸이 깨어나면 마음도 함께 살아납니다. 이 루틴들은 억지로 집중하는 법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몰입하는 길을 보여줍니다. 삶의 리듬, 몰입의 리듬. 몰입은 긴장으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긴장은 화약이지만 리듬은 불씨입니다. 하루를 리듬 있게 반복하면 몸이 익히고 마음이 따라오고 생각은 조용히 집중합니다. 이완은 집중의 쉼표이고 몰입은 이완의 문장이다. 편안한 집중은 반복 속의 평온에서 자란다. 정직, 간절함, 이완, 마음의 삼각 구조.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정직, 간절함, 이완입니다. 정직은 자신을 속이지 않는 힘이고, 간절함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열정이며, 이완은 그 열정을 오래 지켜주는 기술입니다. 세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사람은 번아웃되지 않습니다. 꾸준히, 부드럽게, 그러나 깊게 나아갑니다. 정직은 몰입의 기준선, 간절함은 몰입의 연료, 이완은 몰입의 회복력이다. 에필로그. 일상의 온도에서 피어나는 몰입. 몰입은 열정의 불이 아니라 온도의 유지입니다. 이완은 냉각이 아니라 불씨를 지키는 기술입니다. 다원 작가의 몰입은 뜨겁지 않습니다. 그 대신 따뜻합니다. 익숙한 루틴 속에서 집중이 자라고 정직한 반복 속에서 마음이 쉬어갑니다. 청소와 명상 사이, 요리와 기록 사이, 기도와 운동 사이, 그 사이에 몰입과 이완의 숨결이 있습니다. 오늘의 한 주 정리는 내일의 집중을 부른다. 감정이 흔들릴 때 청소부터 시작하라. 기도는 마음을 닦는 운동이고 운동은 몸의 기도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몰입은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생활의 리듬이 준 선물이다.